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사님까지.
우리 동네 어린이병원.
어디 어디 병원에 가야 될까요?
선생님, 며칠 전에 제 지인이 전화가 왔는데 자기 아이가 너무 소심하고 도전하는 거를 다 무서워한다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을 할 때 항상 엄마가 옆에 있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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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서 다 따라다녀야 되고, 그래서 이제 걱정이 많다는 거예요. 아, 우리 애가 자존감이 낮은 거 아닌가?
아, 네, 네, 네.
라는 걱정을 많이 하신대요.
네, 그래서 이런 고민들을 사실 꽤 많이 하시잖아요. 특히 요즘에는 자존감에 대해서 애든 어른이든, 어, 어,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이 자존감에 대해서 오늘 그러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른도 고민이 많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선은 그러면 이 자존감이라는 것의 정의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존감, 그 뭘까요?
어, 자아존중감이거든요.
아, 나를 존중해주는 마음.
네, 그래서 나 스스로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믿음, 신념, 내가 쓸모 있는 인간이다.
아,
혹은 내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다. 나는 뭔가 할 수 있다. 이런 총체적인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나 신념 같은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도 그냥 나에 대해서 스스로 평가를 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굉장히 주관적인 개념이에요. 타인이 옆에서 보는 어떤 그런 거 말고, 네, 사회적 기준이나 얼마나 성공했는가 이런 것과도 조금 다르고요.
잣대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조금 헷갈리는 게 자신감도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자신감하고는 좀 다른 거죠.
네, 자신감은 내가 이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확신, 확신이죠.
믿음. 믿을 신자잖아.
네네.
<laughs>
그래서 내가 스스로 이건 할 수 있을 거야 생각하는 건데, 자존감은 오히려 이런 성취나 실력적인 면보다는 약간 정서적이고 가치적인 거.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해내는 것보다도 내가 이 일을 할 때 분명히 쓸모가 있을 거야.
아.
이 일을 하면서 좋은 일도 있을 거야. 내가 인정받을 수 있을 거야 하는 이런 정서적인 것과 가치적인 것들이 다 총체된 거죠.
아.
그래서 자신감은 조금 더
으쌰으쌰하는 느낌이네.
다른 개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헷갈려 하시는 게 자존심. 자존심은 약간 상대적인 개념이죠. 혼자 자존심을 부리진 않잖아요.
<laughs> 그치.
보통은 경쟁의 느낌에서 지지 않을 거야.
아.
오히려 이 자존심을 부리는 사람들 중에는 자존감은 낮은 경우가 많죠.
그쵸, 그쵸.
왜냐하면 상대적인 평가를 더 많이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요.
네네. 자존감이라고 하는 거는 나 스스로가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주관적인 신념, 가치 있다고 믿는 그런 신념을 얘기를 합니다.
이 자존감이라는 게 좀 후천적인 개념이 조금 더 강하다고 저는 느꼈거든요.
네네.
근데 아이들을 보면은 어떤 아이들은 막 엄청 도전적이고 막 다 해보고 싶고 오지랖 넓고 여기 가서 기웃거리고 이런 애들도 있는 반면에 또 그런 걸 되게 무서워하고 회피하고 도전하라 그러면 뒤에 가서 이렇게 숨어 있고 이런 애들도 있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런 거 보면은 좀 선천적인 부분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약간 헷갈리시는 부분인데, 기질은 타고나는 사람의 성향이잖아요. 내가 생물학적인 특성 자체가 외부 환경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는지에 대한 성향인데, 그 중에서 겁이 없고 호기심이 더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는 반면 어떤 친구는 조금 더 신중하고 오히려 조심하는 경향이 더 큰 거, 이런 것들은 성향이죠.
조심하고. 맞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자존감은 살아오면서 경험을 통해서 나 스스로가 갖는 신념이기 때문에 후천적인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두려워하는 성향이라고 해서 그것이 바로 자존감이 낮다 보기는 어렵고, 되게 활발하고 뭐든지 잘해나가는 사람이어도 알고 보니까 해놓고 막 후회하고 오히려 내가 앞서서 나서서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더 나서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죠.
음, 어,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리고 자존감은 굉장히 높지만 스타일 자체가 나는 천천히 가는 스타일이거나 신중하고 싶어서 도전을 적게 하거나 위험한 걸 안 하거나 이럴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기질하고 이런 자존감 자체는 조금 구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의 특성이 조금 천천히 가거나 아니면은 긴장이 높은 아이라고 해서 이게 무조건 자존감이 낮다 이렇게 단순화해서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음. 약간 조심성이 많다 이렇게 좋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기질하고 그럼 자존감하고는 조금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laughs> 네.
여기까지는 알겠어요, 선생님.
네네.
근데 부모님들은 항상 걱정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우리 아이가 자존감이 낮은 거 아닌가 이런 거 항상 걱정을 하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러면 이 기질과 분리해서 자존감이 높은 아이, 자존감이 낮은 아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그 특징을 조금 알아볼게요.
음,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내가 좀 가치 있다고 믿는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삶에서 새로운 것이나 혹은 도전적인 것들이 생겼을 때 또 의욕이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꼭, 아, 난 무조건 할 거야! 난 해보겠어!
바로 이렇게 뛰어들진 않지만, 뭔지 알 것 같아.
꼭 이렇지는 않더라도 어렵지만 재미는 있을 것 같아.
어,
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걸 표현하지는 않지만 그 뒤에서 씩 웃을 수도 있어요.
이런 친구도 있겠지만, 네. 그러니까 자신만의 의욕이 있는 거죠.
<laughs> 음,
반대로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 어떨까요?
무조건 안 될 거야.
아, 해봤자 되겠어?
어,
이 마음이 훨씬 클 수 있죠.
뭐뭐 해봤자, 맞아.
저거 해도 나는 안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훨씬 큰 것을 우리가 자존감이 낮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막 하다가 좀 실수가 생겼어요.
음, 음,
혹은 갈등이 생겼어요. 혹은 내가 막혔어.
음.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대처 방법을 생각을 하겠죠.
대처 방법을 생각하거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아, 그쵸.
내가 이걸 해봤는데 잘 안 돼. 아, 그러면은 도움을 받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도움도 쉽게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아빠한테 얘기해볼까? 음, 음,
근데 자존감이 낮은 아이들은 내가 도와달라고 하면 내가 못했다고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내가 도와달라고 해봤자 나를 안 도와줄 거야.
약간 이런 거.
이런 생각이 조금 더 클 수가 있죠.
음,
네.
그러네.
그래서 오히려 내가 필요할 때 도움을 잘 요청하는 것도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의 특징입니다.
높은 거구나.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스스로가 가치 있다고 느낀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이나 내 느낌도 가치 있다고 믿어요.
음,
그래서 나의 의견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혹은 나의 생각은 이래요. 나는 지금 어때요? 나는 슬퍼요? 좋아요?
좋은 거든 싫은 거든 그 표현이 엄청 화려하거나 꼭 언변이 뛰어난 것은 아니더라도 내 생각을 필요할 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예를 들면 자존감이 조금 낮은 친구들은 얘기해봤자 들어주겠어?
음. 어,
얘기하면 더 뭐라고 할걸?
감정을 숨기는구나.
네, 왜냐면 내 감정이 잘 받아들여진 경험이 없거나 내 감정이 가치 있다고 스스로가 못 느끼는 거예요.
음, 음,
내 생각 이러고 맞을까?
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비웃으면 어떡하지?
음,
내가 슬퍼해도 되나? 이렇게까지.
내가 이상한 거 아니야?
그렇죠.
이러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 그리고 나의 의견에 대해서 나 스스로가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표현하는 것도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은 친구들은 대인관계에 대해서도 의욕이 좀 낮거나 혹은 대인관계에서는 우리가 갈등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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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갈등이 생겼을 때 굉장히 쉽게 포기하거나 그냥 끝난 걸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음. 상대한테 맞출 것 같아요, 그러면. 감정도 맞추고.
그렇게 될 수도 있죠. 네네, 그럴 수 있죠.
음,
그래서 반대로 자존감이 높은 친구들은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데 대해서 좀 동기도 있고, 관계 속에서 갈등이 생겨도 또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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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복하는 그 탄력성 자체도 조금 높죠.
그러면 아까 제 지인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좀 아이가 기질적으로 소심하고 도전을 좀 두려워하고 이제 느린 아이 같은 경우는 자존감이 낮은 아이는 아니지만 이제 나중을 위해서 조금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음, 음, 네, 네, 네네, 네네. 음. 네, 결국 이 자존감이라는 게 계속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가 쌓아가는 신념이라고 했잖아요.
음, 음,
가지고 있는 성향을 가지고 어떻게 대처를 해서 나아가는지가 되게 중요한데, 아이들은 아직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부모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겠죠.
음, 음, 그죠.
아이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려면 제일 먼저 필요한 것은 뭘까요?
음. 부모님이 그렇게 믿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아이는 처음 태어나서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존재가 부모잖아요.
음,
부모가 나의 전부고 온 우주잖아요.
음, 음,
그 부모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인정해주는 경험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소심하고 도전을 두려워하는 아이라고 엄마가 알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그거 자체를 인정하는 게 1번이죠.
음, 음.
보통의 부모는 아이를 너무너무 사랑하죠.
맞아요.
근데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이 사랑하는 마음은 항상 있지만 걱정하는 마음도 워낙 크다 보니까 이런 두려워하고 소심한 모습을 보면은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해요.
음, 맞아요.
빨리 도와주고 싶고 해결해주고 싶고 바꿔주고 싶어서.
바꿔주고 싶고. 맞아.
그러다 보면은 내 마음과는 다르게 아이를 인정하지 않게 돼요. 어떻게 인정하지 않게 되냐?
음,
첫 번째로 걱정할 필요 없어.
음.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시소 타는 거야.
어,
자, 타봐, 타봐.
음,
이게 사실은 위로하고 안심시켜주고 싶은 마음인데 기본적으로는 두려워하는 아이의 마음을 부정하는 게 돼버린 거죠.
음, 음,
세상 모든 사람이 사실 엄마 말고 괜찮아 해봐 이렇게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부모라도 무섭구나, 괜찮아, 무서운 거 당연한 거야, 자연스러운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항상 1번입니다.
무서울 수도 있어.
어떤 상황이든, 네, 누구를 싫어하든 그래 싫어할 수 있어, 미워하는 마음 들 수 있어, 이게 항상 1번이고 그것이 아이를 있는 그 자체로 내 감정, 두려운 내 감정도 내 감정인데 그거를 부모가 부정해버리면 아, 이런 감정은 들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나중에는 두려운 감정이 들 때마다 내가 나쁜 애처럼 느껴져요. 아, 난 또 두려워하고 있네.
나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게 싫을 수도 있고 나중에는.
그렇죠. 나는 왜 계속 이렇게 두려워하지? 하면서 자존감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인정할 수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는 항상 아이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아이의 감정을 부모가 공감해주는 게 1번입니다.
받아들여주고. 근데 알아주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맞아요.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또 두 번째 흔히 할 수 있는 실수가 대신 해줘버리는 거. 그래서 쟤랑 말하는 거 무서운데 엄마가 대신 얘기해 줄래? 이렇게 하면 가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다.
한두 번은 해줄 수 있어.
그렇죠. 근데 계속 아이 것을 대신 해주다 보면은 아이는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나는 두려움이 큰 상태여서 보호자한테 도움을 요청했는데 보호자가 대신 계속 해줘요. 그러면 나는 두려운 상태에서 계속 머물러 있는 게 되겠죠. 그러면은 도전도 없고 이 두려움을 나는 극복할 수도 없어요.
뭔가 도전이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부모가 도전하려는 걸 막는 거네요.
그렇죠. 도전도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성취도 얻을 수 없고 두려운 상태로 계속 있다 보니까 부모에게 굉장히 의존적이 되면서 결국 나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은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그래서 소심하고 두려움이 있는 아이가 자존감이 낮은 게 아니라 그 아이를 대신해서 부모가 모든 걸 다 해줄 때 아이는 결국 소심하고 두려운 상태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니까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도움을 주더라도 현명하게 주는 게 정말 필요한 거예요. 그 현명하게 도와주는 방법은 조금씩 조금씩 도와주는 거예요.
아, 그치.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들이 약간 이런 기질이에요.
어, 어. 네네.
그래서 뭘 무서워했냐면 신비 아파트를 보고 어두운 게 무서워진 거야.
어, 어, 어.
신비 아파트를 왜 본 거야, 그거.
네네네.
그 후로 계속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 그전엔 화장실 잘 갔었는데 문을 열고 불을 켜는 게 무서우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
그래서 계속 엄마 같이 가자.
네네. 불 켜면 뭐 나올까 봐.
그치.
어, 어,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한두 번 같이 가줬어요. 그래서 그래, 무서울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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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정해줬네요.
인정해줬어요. 하기 싫었어요. <laughs> 근데 인정하고 계속 가줬어요.
음, 음,
그랬더니 나중에 너무 귀찮잖아요.
음. 네.
그래서 엄마가 소파에 앉아서 볼게 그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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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것도 오래되니까 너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무전기를 샀어요.
음, 어,
저는 제 방에 있고 무전기를 화장실 갈 때마다 가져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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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키면은 누구야, 잘하고 있어? 그러면 네 엄마 이러고 그래 불 켰어? 불 켰어요.
음, 음, 음.
저 무전기로 그러면 엄마 얘기해줄게. 그럼 제가 얘기하면 거기서 이제 씻고 나오는 거예요.
100점.
지금 무전기 없이 잘 갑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개념이에요. 아이를 도와줄 때는 zone of proximal 이
천천히.
또 영어 나왔다.
생각을 해야 돼요.
<laughs>
이거를 근접 영역에서의 교육이라고 하는데 교육학에서도 많이 쓰이는 개념이고 정신과나 부모 그리고 코칭 영역에서도 많이 쓰여요.
존, 존.
존, 존. 그래서 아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도움을 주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쵸.
근데 보호자분들이 할 수 없는 부분도 아예 도움을 안 주거나 할 수 있는 부분까지 다 해줘 버리거나 하면은 아이가 성취감을 못 얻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도움을 주면 할 수 있는 거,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같이 가주면 불은 켜게 하는 거, 무전기로 보조를 해줄 수 있는 거.
그렇지.
그래서 도움을 주되 도움을 처음에는 큰 거에서 점점점 줄여주면서 항상 생각하실 거는 약간의 도움을 주면서 아이가 성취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도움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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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거예요. 근데 아이에 따라서 그게 한 달 안에 되는 친구도 있고 두 달 안에 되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도움을 주실 때는 항상 체계적으로 주시는 게 필요하다.
그러고 하고 나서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렇죠.
잘했다고.
어, 어.
뭘 잘해 그게. <laughs> 화장실 갔다 온 게 뭘 잘한 거예요.
어. 너무 잘한 거죠. 그래서 아이의 기준에서 성취한 것에 대해서 부모님이 생각하는 화장실에 가는 거는 당연한 거지만 아이한테 있어서는 화장실을 혼자 가는 게 다음 스텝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laughs>
그걸 칭찬해 주는 게 자존감 상승에 정말 중요합니다. 아까 이제 그 선생님 지인분처럼 우리 아이가 소심해 보이거나 혹은 친구들한테 좀 말을 못 걸거나 이런 한두 가지의 모습을 보고 전체를 다 자존감 자체가 낮은 것은 아닌가 뭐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아이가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일 때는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오히려 받아들이시고 아이를 조금씩 도와주시는 그런 현명한 부모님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은 말이네요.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